권익을 찾아서 대학생 임대주택 학사일정에 맞춰 입주 가능.
안녕 친구, 요즘 잘 지내니?
오 친구 오랜만이야. 왜 그렇게 피곤해 보여? 학교 근처로 이사 온다며?
사실은 친척 집에서 통학 중이야. 대충 학교까지 1시간 넘게 걸리네.
아니 왜 임대주택에 못 들어간 거야? 친척 집에서 학교는 거리가 꽤 되지 않니?
맞아, 사실은.
띵동, 대학생 임대주택 입주 당첨 안내.
아싸, 개이득.
고객님은 555 주택 10월 입주 대상입니다.
헐, 곧 개강인데 나 어쩌지? 학사 일정에 맞춰서 입주할 수 있게 해주세요.
안타깝지만 저희도 어쩔 수가.
그래서 급한 대로 인근 친척 집에서 잠깐 살면서 한 달 동안 통학하고 있어.
너무해. 대학생 임대주택이라면서.
맞아, 대학생 사정을 전혀 고려해주지 않아.
국민권익위에 고충민원을 신청해보는 것은 어떨까?
그게 될까? 우리는 대학생인데.
박달팽, 난 피리를 불 테니 넌 신문고를 두드리렴.
오키도키, 청백이, 권익위, 소환.
청백아, 어디선가 신문고 소리가 들리는구나. 자, 해결하러 가보자.
엄청난 장단이야. 이렇게 멀리까지 들리다니.
학사 일정에 맞춰서 대학생 임대주택에 입주할 수 있게 해주세요.
아니, 대학생 임대주택이 학사 일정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니. 그런데 이 장르는 뭐지?
뭔가 독특해 참을 수 없는 분노를 국악으로 승화시키는 느낌이야.
권희가 어서 해결해주러 가자.
대학생 자격으로 임대주택 입주자로 선정된 경우 학사 일정에 맞춰 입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인지상정.
김달팽, 우리가 해냈어.
맞아, 우리가 해낸 거야.
국민권익위원회는 대학생 등 청년들의 생활 속 고충민원 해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